그래그래 홍이에요. <laughs> 그래그래 홍이에요. <laughs> 제 친구가 장작패기의 달인이에요.
야, 나와보면.
저는 아산에서 오신 매 선생님입니다.
너 때문에 못 하겠어.
한번 보시죠. 있어요. 깨져. 그치. 한 번 더. 그치. 잘한다. 한 번 더. 그치. 그치. 매 선생님입니다. 그쵸. 한 번 더. 왔어요.
오.
왔어요. 저 쪼개지는 거 보이죠? 와, 저 보이죠?
어, 됐다, 됐다.
여러분들은 안 보일 거예요. 여기 이렇게 균형이 막 수수수 갔어요.
아니.
이마 천안에서 오신 도시인 매 선생님이 됐어요. 됐어요. 됐습니다. 됐어요. 오! 비어 역시 메세.
아! 올라갔다, 이제.
오, 그래도.
안 되네. 자, 나무는 지금 갈라져 있죠?
돌이 깨졌어.
와. 자, 제 친구가 삼십 분 동안 했습니다. 천안에 사는 박성근 씨예요.
많이 하면.
일명 매선생이죠? 아시죠? 매쌤. 어이! 안 되죠? 자, 매쌤이 이만치 까놨는데 왜 제가 안 될까요? 자, 가요.